꿀벌 친구들 안녕! 잘 잤나요? 큐티는 이제 날씨가 너무너무 선선해져서 참 잘 잤어요. 어제 우리 어떤 말씀을 배웠는지 기억이 나나요? 헉, 맞아요. 모든 은사가 소중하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는 어떤 은사를 주셨나요? 우와, 아주 다양한 은사들을 많이 많이 주셨네요. 그런데 친구들, 아무리 우리에게 좋은 은사가 있어도 이것이 없으면 소용이 없대요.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최고의 은사는 사랑이에요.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과 팔 절, 십삼 절이에요. 함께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내가 예언하는 선물을 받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헤아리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은 영원합니다. 예언은 있다가도 없고 방언도 있다가 그치며 지식도 있다가 사라질 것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사랑입니다. 바울은 좋은 은사를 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예언을 하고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헉, 음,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바로 나에게 아무리 대단하고 아무리 좋은 은사가 있을지라도 만약 사랑이 없다면 모두 소용이 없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주 똑똑함을 주셨다고 해봐요. 그런데 이 똑똑함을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섬기는 일에 쓰지 않고 오직 나를 자랑하기 위해서만 쓴다면 이 은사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 꿀벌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을 섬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은사가 아니라 바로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 있으면 모든 은사가 빛을 발해요. 하지만 이 사랑이 없으면 그 은사는 별다른 소용이 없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내가 가진 은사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싶나요? 교회와 이웃을 잘 섬기고 싶나요? 그러면 무엇보다 이 사랑이 있어야 해요. 사랑을 바탕으로 은사를 사용할 때 비로소 내가 가진 은사는 바로 빛이 날 거예요. 오늘 하루 최고의 은사는 우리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랑을 구하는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린 내일 또 만나요. 안녕!